구룡포 일본인가옥거리 왔습니다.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는 일제가 구룡포항을 축항하고 동해권역의 어업을 관할하면서 일본인들이 유기대로 놨다. 지역 상권의 중심 역할을 했다 하네. 일본에 의해 착취당했던 우리 경제와 생활문화를 기억하는 산교육장으로 삼고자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를 조성했습니다. 457m 거리에 있는 28동의 건물을 보수한 일본인 가옥거리. 일제 때 착취당할 때 그 잘 먹고 잘 살던 일본인들의 지금 거리를 이제 보존해 놨는데, 앞으로 이런 놈들이 들어오면 안 된다 라는 거를 인지하기 위해서 조성해 놨다고 합니다. 일본인 가옥거리. 대게김밥, 대게라면. 지금이 어디야? 현재 위치가 어디냐? 주차장 여기구나. 가운데. 우리 여기 있어.
우리가 거기야?
응.
지금 여기야?
뭐 카페, 디저트, 소품, 뭐 그런 거 잔뜩 있구만.
그냥 위에서 위에 여기까지만 가자. 위에만.
이거 직진으로 해서
이건 거 다 이쁘다. 카페 뭐 이런 게 다 있네.
구룡포하면 과메기, 까멜리아가 뭐야?
까멜리아 사는 거 이쪽이네. 아, 카페 거리가 밥 먹는 데도 다 있네, 이거.
그냥 식당 가고 식당 갔어.
식당 가도.
식당 소품. 동백시, 동백이 마을로 와봐요.
그치.
동백이 아니야, 동백이? 까멜리?
까멜리아. 까멜리아가 어디서 나오나. 옛날 일본 가옥에다가 이거 해놓은 거네.
일본식 여기 건물이네. 2층짜리.
그때도 이렇게
여행자 쉼터래.
박나래도 왔다.
응? 장난해?
얘들은 안 왔다는데 왔어.
동백서점.
동백서점 드라마,
동백이라면 늦다. 동백서점. 꽤 기네.
동백이
동백꽃 필 무렵이 여기서 촬영했나?
드라마복,
아, 까멜리아
동백이 마을 입구, 동백꽃 필 무렵. 그것도 여기서
동백꽃 필 무렵 여기서 찍었나?
몰라? 이건가? 여긴 맞네. 여기 담장 이거 아니야? 담장?
아,
응? 요 담장.
까멜리아. 아, 거기 그거네. 동백꽃 필 무렵에서 카페 나왔던 거 거긴가 보다. 그거 맞아. 카페인가 밥집인가 뭐 있었잖아.
동백꽃 필 무렵 촬영지, 드라마 촬영지라 되어 있네.
카페인가 밥집인가 얘가 뭐 했잖아.
응.
그거 아니야?
동백이 마을 입구라는데?
뭐 음식점이야?
몰라? 드라마 촬영지 가는 길.
음식점인가?
들어오세요. 구경할 데가 많습니다.
이게 뭐야? 아, 기념품.
이쪽이 구경하는 데고요.
네.
안녕하세요.
기념품 샵이에요, 여기는?
네, 이쪽은 구경하는데, 이쪽은 동백이 마을. 구경하는데, 동백씨 구경하는데, 여기는 주문하고 들어가는데.
아, 기념품점이네. 기념품점 카페.
여기고 뒤로 가면 동백이 마을이지. 동백이 촬영했던 마을. 동백합중.
아, 여기가 뒤가 촬영하셨대?
응? 어, 뒤가 촬영지. 동백 우양산.
동백 우산 진짜.
동백이가 했던 거 다 소품으로 나온 건가? 과메기 티셔츠.
엘레나야, 오빠 어디 갔냐고.
나는 몰라.
완전 동백이. 아, 동백이.
저거 존댓말 할 줄 알면서 저러는 것 같아.
동백이 뭐야?
그 내려오셨다는 막내 아드님이요?
응.
아, 위에는 카페인 것 같아.
응.
드라마 촬영장.
뭐든 사야 입장시켜준다고 합니다.
드라마 촬영장 이거 안에 많다고 하더라고.
구룡포 호랑이 쌍화차.
여기 가서 밥 먹고 저기 해도 되네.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먹고. 아, 여기서 저 계단에서 한 거네, 여기.
계단 지금. 응.
계단신이 여기네.
응.
입구에 있는 계단신이 여기구만.
도 왔네, 박고요.
박고윤은 누구야? 행복대게. 장군인의 상장.
이 집이 왔다는 거야?
응? 요 집이겠지? 이게 동백이 촬영지로 쓰면서 여기가 유명해졌나 보구만. 동백이 빙수, 동백이 마을 입구, 동백길. 여기가 요 담장. 여기 있네. 응? 여기 입구로 들어가면은 용식이 수영장, 용식이 사진, 용식이 집, 동백폭포.
여기서 많이 찍었네. 아, 여기서 많이 찍었구나.
그래서 돈 받는 거야. 돈 받는 거 아니라 또 물건 사라 이거. 이거는 뭐 하는 거야? 드라마 뽑기.
위에만 140개.
여기 1층만 이렇게 가옥거리인가? 일본인 가옥거리?
일본이 가옥거리가 341. 아, 이게 가옥거리네. 이거 이게.
그러니까 저 위는 다른 거 있고 아닌가 봐.
이거는 그냥 공원이야, 공원. 구룡포 공원.
구룡포 충혼각 입구.
여기서 찍었구만. 저기, 걔네, 저 위에서.
용의 승천, 새빛 구룡포. 용 조형물이 지금 멋지게 지금 몇 마리야? 두 마리, 뭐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마리. 일곱 마리의 용들이 지금 있고, 동백꽃 필무렵 촬영지 이렇게 동백이하고 누구야 이렇게 앉아있던 모습입니다. 용 조형물, 구룡포 대게, 오징어, 과메기. 도가와 아스부로 송도비. 일본인을 기리기에 세운 송도비인데, 방파제 축조와 도로 건설에 관여한 일본인들이 세웠다고 합니다. 근데 일본인들이 돌아간 후 구룡포 주민들이 시멘트로 덧칠하여 현재 비문의 내용은 알 수 없다. 비문의 내용을 완전히 지워버린 거지. 뭔 놈인지 모르지만. 동백꽃 필 무렵의 촬영지 에서 왔습니다. 여기 어디냐면은 동백이가 여기 앉아서 찍었던 그런 모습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찍었던 모습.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 구룡포 하면은 과메기인데, 과메기 문화관이
150m 나가야 돼.
어디야? 중원탑 저 건물인가?
150m 나가야 돼. 누구지?
네, 정상 운영 중이래.
저 뒤에 있는 건가 보다.
자, 4층짜리.
한참 올라와야 되네. 아까 보였던 데 그거네.
4층짜리네. 응?
오다가 보였던 거.
저기, 저 우측 건물 있네. 여기가 아니라 우측 건물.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입니다. 이거 과메기 문화관인데 엄청 크네 이게. 야, 이 정도 클 줄 몰랐습니다. 그냥 조그맣게 해서 뭐 보여줄 줄 알았더니. 과메기 문화관에 왔습니다. 구룡포의 과메기 문화관 4층짜리 건물. 엘리베이터가
건물이 잘 자라네.
엄청 길어서 이거. 여기는 오징어관이네. 과메기관이 아니라 구룡포 바닷스케치.
제트스키 놀이기구도 있네. 500원 넣어달라. 봅시다. 갑각류, 오징어, 영상관도 있고, 모션 슈팅 영상. 아, 이거 저기, 이건 아까 거기도 있었는데, 등대박물관에. 과메기 홍보관. 과메기 홍보관에 왔습니다. 과메기를 이렇게 말려서 꾸덕꾸덕하게 먹는. 피부 미용에 탁월하다. 단백질, 오메가. 오, 이건 뭐야? 과메기 가공식품이네. 과메기 고추장,
와,
돈가스.
어우, 야, 경치 좋다.
여기 위에 그거 있었는데? 전망대. 야외 전망대 있어. 청어대, 꽁치대. 네, 처음엔 청어로 했는데 청어가 많이 안 나서 지금 꽁치로 하는 거지. 과메기 있네. 통과메기. 야, 통과메기. 바다에.
이거 실제인가 보네.
어?
실제인가 봐. 실제 과메기인가 보다.
아니, 아니지. 이거 다 만든 거지.
아, 만든 거야?
만든 거지. 플라스틱으로 똑같이 만든 거. 소천소지. 1912년대 소천소지. 1960년대부터 어? 청어가 안 잡히면서 꽁치로 지금 합니다. 예전에는 청어가 많이 잡혀갖고 청어를.
고기가 틀린 거야?
청어하고 꽁치하고 틀리지. 응.
그러니까 과메기라고 그래?
청어의 눈을 꼭챙이로 깨어 말렸다는 관목청어에서 유래되었다. 9마리의 용이 승천해서 구룡포라고 합니다. 9마리의 용이 승천한, 이게 꽁치 잡는 배인가 보다. 구룡포. 야, 이렇게 꽁치가 많이 나왔던 건데. 고래도 나왔네. 고래 잡.
광어.
방어?
할아버지 말씀대로 안 죽었네.
광어인지 넙치인지.
네.
오른쪽 눈이면 광어고 왼쪽은 넙치였죠. 이게 광어 넙치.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 보고 또 밑에 이제 주차장 쪽으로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과메기를 소중하게 안고 있는 소녀. 오이씨, 오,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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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오, 이 집에 뱀이 삽니다. 자, 저 집안에 뱀이 있네. <laughs> 어떻게, 어? 저 집에 어떻게, 저 집에 뱀 살아서? 여기로 가자. 좀 전에 과메기 문학관 보고 일본인 가옥거리를 내려왔는데, 뱀이 보인 겁니다. 뱀이 근데 일반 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 집에는 이제 뱀이 사는 건데, 어떻게 뭐 알려줄 수도 없고, 아, 모르는 게 약이라지만 그 집은 좀 애매합니다. 뱀하고 이제 살아야 되니. 예.